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오늘 본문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시민으로서 너희 본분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민은 로마 제국의 시민을 말하는데, 당시 로마 제국은 세계 최대의 나라였고 로마 시민은 대단한 자부심과 명예를 상징했습니다. 특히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가 된 후 이 도시의 유지들의 대부분은 로마에서 이주한 퇴역 군인들로 우리는 자랑스러운 로마의 시민이다. 로마의 명예를 위해서 전쟁에서 싸워 승리를 거둔 공신으로서 로마의 명성을 지켜나가야 할 책임이 우리의 어깨 위에 있다라고 말하면서 로마 사람으로서의 자긍심과 자부심으로 충만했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빌립보 성도들아, 너희는 로마 시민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천국의 백성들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상에서 천국 시민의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천국 시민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 시민으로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어떤 것입니까? 복음 신앙을 위해 협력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한 것과, 복음 신앙에 협력하는 것은 가보나 떠나 있으나 협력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보나 안 보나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보거나 보지 않거나 윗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어떤 형편이 되어도 하나님 앞에서 바로하고 주님에 대한 우리의 충성심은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크리스찬은 한 마음으로 형제가 되어 결합해야 합니다.
빌립보 교회도 항상 주위에 적들이 있었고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하라고 권면합니다. 천국 시민의 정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고 일치를 이루는 것입니다. 일심으로 하나가 되고 협력하고 나갈 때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과 경험, 자신의 이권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편에 서서 교회를 위하여 바로 서면 하나로 연합할 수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일 장 이십팔 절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대적하는 자들은 개들, 행악자, 손할례당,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을 포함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들과의 싸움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싸움의 승패는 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장 이십팔 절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악의 세력은 오래가지 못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세력은 영원토록 불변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승리합니다. 그 이유는 이것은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 역시 수많은 대적들과 위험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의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어 승리하게 해 주실 것을 확신하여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도 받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에게 하나님의 자녀, 즉 천국 시민인 너희에게 두 가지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는 믿음이요 또 다른 하나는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믿음으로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는 동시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고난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고난은 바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며 축복이요 영광스러운 특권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같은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빌립보 일 장 삼십 절 너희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우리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당할 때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으로서 서로 협력하고 대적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를 위하여 고난도 받을 줄 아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멘.